릴리, 덕분에 잘 먹었어.
나도. 나 머랭 쿠키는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. 뭘? 그럼 다음 주까지 10,000원씩 주면 돼.
응? 네가 사주는 거 아니었어? 네가 아까.
뭐? 내가 내준다고 했지 사준다고 한 건 아니잖아. 난 너네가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일단 내가 내고 너네가 천천히 갚으라는 뜻이었는데? 뭐? 그런 거였어? 야, 그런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나 여기 오지도 않았어. 너 맛있게 잘만 먹더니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. 너야말로 이제 와서 이러면 어떡해.
엘라, 싸우지 마. 어쨌든 우리가 먹은 건 사실이니까. 그럼 우리가 다음 주까지 갚을게.
어, 그래, 알겠어. 쟤 뭐야? 분명히 지가 사준다 해놓고.
그러게. 나도 그렇게 알아들었는데. 우리가 오해했나 봐. 아무튼 먹은 건 먹은 거니까 어쩔 수 없지.
릴리 쟤 진짜 짜증나. 페이크북인지 뭔지에 빠져가지고 뭐 할 때마다 사진 찍는 거 기다리게 하고 나한테도 맨날 찍어달라 그러고. 내가 지 사진기사야 뭐야?
그러게. 나도 너무 지친다. 우리가 무슨 자기 들러리도 아니고 자기가 회복스타라고 정말 뭐라도 되는 줄 아나?
아, 친구만 아니었어도 쟤 저러는 거 그냥 인터넷에 확 실체 밝혀버리는 건데.
그래도 릴리한텐 회복이 전부인데 그건 좀 심한 것 같고.
그래, 그동안 정이 있으니 좀 참아준다. 그래도 나 앞으로 걔 사진기사 노릇은 더는 안 할 거야.
그래, 그래. 나도 더 이상 릴리한테 끌려다니지 않을 거야.
와, 어제 올린 링링 베이커리 글도 반응 폭발이네. 역시 회복 추천 hot place라 그런가 사람들이 관심이 많네. 좋아요 많이 받으려면 역시 핫템이 필요해. 이번엔 뭘 올려볼까? 어디 보자. 어? 쟤 언제 나이스 신상 운동화를 산 거지? 샤샤, 운동화 샀어?
응, 어제 새로 샀어. 예쁘지?
응, 근데 너보단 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. <laughs> 나 한 번만 신어보면 안 돼?
안 돼. 너 나보다 발 크잖아. 이거 나 딱 맞게 산 거라 너한테 안 들어갈 거야.
야, 그냥 발만 살짝 넣어볼게.
안 돼. 싫다니까.
아, 한 번만. 에이?
야, 릴리! 내 신발 가져와! 아, 진짜?
와, 완전 예뻐. 뭐야? 나한테도 잘 맞는구만. 운동화가 완전 주인 만났네. 어? 릴리? 저기서 또 사진 찍는 거야? 어휴. 나한테 또 사진 찍어달라 하기 전에 빨리 지나가야겠다. 어? 엘라? 아, 진짜. 어? 어? 엘라 작가님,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. 야, 나 네 사진기사 아니야. 나 앞으로 사진 안 찍어줄 거니까 나한테 부탁하지 마. 에이, 왜 그래. 엘라야, 한 장만. 응? 딱 한 장만. 아잉. 아우, 진짜. 그럼 딱 한 장만 찍어줄 테니까 빨리 서봐. 응? 엘라야, 고마워. 역시 너는 사진을 참 잘 찍어. 어? 야, 근데 너 그 신발 샤샤 거 아니야? 맞아. 사진 찍느라 좀 빌렸어. 그럼 빨리 들어가서 갖다 줘. 그 신발 샤샤가 엄청 마음에 들어 하던데. 어, 안 그래도 돌려주려고 했거든? 걱정 마.
릴리!
샤샤, 자 여기. 야, 내가 한번 신어본다고 신발이 다 닳냐? 친구끼리 째째하게. 흥.
어, 뭐야. 내 신발 다 늘어났잖아. 이건 또 뭐야? 꺄! 릴리, 너 도대체 신발을 어떻게 신는 거야? 내 새 신발이 다 더러워졌잖아.